아 힘들어. 아 용욱이 있어. 아 용욱이 없죠.
해경!
난 그래서 밥 안 먹고 와. 밥 먹고 잘 안 뛰어.
이거 미드필더 한 명씩 잡아야 돼. 미드필더가 잡아. 이거 미드필더가 잡아.
오케이.
미드필더가 한 명씩 잡아야 돼.
얘네 뭔가 존나 편하게 나오는 것 같지 않아? 흰색이? 나오는 게? 오늘 존나 힘들게 나오는 것 같은데.
우리 몸 좀 돌리자. 반대 비었어.
아, 추승빈 있구나. 아, 쉬니까 손실이다. 어.
안 오잖아. 못 뛰어줘. Nice clear!
달라고 해, 달라고 해, 재용아.
길다. 힘들다, 힘들다. 미들 너무 비지 않아? 빨간 거? 미들이 너무 비는 거 같지 않아? 빨간색?
완전
음, 엄청 편하게 나와 니네가 흰 쪽이. 거기다가 존나 빠르니까 정신 못 차려 수비에서.
그렇다 지는 하나밖에 없어서.
음, 그리고 또 기성이가 은근히 못 뛰어. 기성이가 은근히 많이 못 뛰어.
아, 엄청 편해 나. 그리고 압박이 확실히 니네 용욱이랑 이래 있으니까 좋아. 우리가 급해져 수비도 다.
위에서 나가.
어, 그 빠르니까 압박 오는 것도. 그래서 일단 스피드도 빠르고. 아이고, 잡았다.
아래.
아, good.
저기 섰어.
에휴.
저기서 크로스 올려도 돼요.
그러니까.
음. 돌아서 뛰어야지, 돌아서 뛰어야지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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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인사이드.
안에서 들어오면 돼요?
응?
안에서 들어오면 돼요?
어디 안에서?
경기장 안에서.
안 되지. <laughs> 야, 선출인 네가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냐. <laughs> 어, 뭐야? 파울이라고? 아, 주찬이! <laughs>
빨간 볼, 빨간 볼.
아, 우리 공이었어?
어.
야, 창이가 우리 공이었구나. 슛해라, 이상아. 아해라.
성욱이 형을 앞에 두고.
저기서 쉬고 있는 애는 누구야? 아, 모르는 사람이구나. 와!
아, 저 혼자서
오.
누가 있어서
와, 씨.
많다, 많아.
<laughs> 힘들다, 힘들어.
안 돼, 잘 뛴다. 근데
그러니까. 일단 고강 미친. 오. 지용이랑 동갑 아니야?
저
동생 동갑 아닌가?
수영쌤 몇 살인데?
아, 니가 맞나? 와우.
서른.
지용이가 희상이랑 친구.
아, 그래?
응.
갖고
응. 그 저 쟤네는 더 어리고 용욱이 얘 얘네들은
용욱이가
요 앞에 톡 쏘는 애.
나이 젊다면서.
음, 쟤도 좀 이십 대 중반일걸?
근데 잘.
좋다.
저 처음 봤을 때 알잖아요.
그렇지.
저
무릎 나가기 전에.
응, 날라댕겼죠.
<laughs>
치고 댕겼는데 그때는.
그래. 나이가 깡패지. 아, 나 무릎 아프, 무릎 시리다, 지금. 갑자기. 뛰는데.
아, 근데 형, 형은 더 그러겠네.
어.
형 그, 형 이 근력 운동 많이 해요. 근육으로 잡아야 돼요 이제.
어, 그러니까, 근, 근력하고 있잖아, 이제 슬슬.
이제 관절을 근육 근력으로 잡아야 될 때가 왔어. 삼십 대 때부터 그렇게 잡아야 돼 그냥.
맞아.
보니까 이십 살, 스무, 이십 대 때는 막, 막, 막 쓰다가 삼십 대 들어가서 한번 끊어주고 <laughs> 그리고 이제 그때 근력 운동해야지.
그냥 해도 돼. <laughs> 막 써도 돼. 아.
이거는 윙이구나. 윙이야.
누구, 아, 윙백일걸? 윙백인데 많이 올라가더라. 윙 여기 있잖아. 제, 차재봉도.
저게 맞긴 한데 지금 벌려야 돼.
어.
완전 벌려야 돼.
어우, 그렇지.
발에 줘, 발에 줘, 그냥 발에 줘, 그냥 발에 줘.
늦었다, 늦었다, 늦었다. 오. 오? 못 찍었다.
와, 키퍼가 오, 잘 나와.
잘 나와.
진짜 잘 나와.
형준이었으면 안 나왔을 텐데.
못 나와. 형이 자기 느린 거 알아서 못 나와.
아, 그리고 타이밍 좀 느려. 나와야 될, 그, 고민을 많이 해.
응. 이 사람 백이라면 더 내려가야 돼.
근데 어차피 우리가 윙이었으니까, 그, 우리, 어.
그냥 이런 거 그냥 이 밑으로 내려가서 받아야 되거든.
그렇지.
제 키퍼가 무서워서 못 뛴단 말이야.
응.
이렇게 크면 뭐야, 오 대 오인데.
아, 저, 뭐가지 나가. 내가 저, 저번 주에 저거 했다가 대가리 깨진 줄 알았어.
아니야, 그렇지. 발에 하는 게 나아. 치지 마, 치지 마, 치지 마.
아우. 우린 뛰어준, 뛰어 들어가는 사중이 없어. 얘밖에 없잖아.
아, 날씨 왜 이렇게 추운 거야?
그러니까. 갑자기 왜 추워져가지고.
이 브라질 추리닝
음.
신유 시절 브라질 추리닝 아니에요?
맞아. 그거 레트로로 다시 나왔잖아, 한번. 아, 이번 새로 나왔어, 다시.
아, 진짜요?
레트로 다시 나온 거야, 버전으로. 존나 옛날 거.
제 이쁘네.
그치. 태국에서 왔어.
어.
우리나라 안, 우리나라에 안 나왔을걸? 나왔나? 모르겠다. 나 그때 태국에 있을 때 갔는데, 아, 씨발, 존나 예쁜 거야.
이게, 이게 찐이거든.
응, 이때, 오, 팔랑팔랑거리는 느낌.
네, 알죠?
어.
찐 고수들만 입는.
아!
이 찌
어.
그 이제 뒤에서 존나 무서워. 근데 저 뒤에 있어. <laughs> 이 갭이 너무 커.
어.
뒤집는 쪽이야 가운데는.
응, 맞아. 아니면 앞에서 그냥 아싸리 내려야 되는데.
희상이 희상이 나한테 몰카하면서 지는 거 하나 나오겠네. 어디서 불출신한테 지랄을 <laughs> 난 끝까지 따라가는데. 이렇게. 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. 더 가, 민철아.
하지
어차피 삼 대 삼이잖아.
이제 빠르 이제 빠르.
어우.
나이스 슈퍼. 이거 봐, 이거 안 내려오잖아.
그래, 못 내려와, 지금 우리. 지용이도 지쳤어. <laughs> 못해, 지금. 창희도 학교에서 심판 많이 받는데.
아, 그래요?
어, 우리 학교 동아리에서 자체적으로 하니까, 대회하니까.
제가 제일 싫은 게 뭔지 알아요? 주심 주심 보는 게 제일 싫어. 트라우마 트라우마 자꾸 뭐라 해 계속. 톡
오, 좋아.
발에 발에 발에. 뛰어.
오우.
오, 왜 태클하면 안 돼, 큰일 나. 하나, 둘, 슈팅.
슈팅. 아.
오, 저 새끼. 저, 저 황수 새끼 저거.
됐다. 정한이.
오, 아유, 강훈이 형.
오. 근데 요즘 소, 소리 잘 쳐?
네, 저래야 돼, 키퍼가.
어. 아, 그래.
그리고 이제 다 했어요. 패스다.
끝났다.
아유.
어우, 씨. 높아, 역시. 아, 형이 벌써, 어, 기성이 어딨어? 아, 저기 있네.
그, 그 형, 형들한테 형, 형도 잘 못 뛴다고 몸으로 막아갖고 이렇게 지금.
아,
이게 단?
기성이 올라간 건가? 지용이가 내려왔고? 그냥 힘들어서 저 천천히 하는 거구나? 잘 주긴 해, 제가.
나이스야, 나이스.
용욱이가.
잘 본다.
어, 잘 보지. 오! 신욱이를 이겨내다니. 굉장한데?
저거 신욱이 형 봐준 거예요.
<laughs>
다칠까봐. 저대로 밀었으면 저 무릎 마탱이 가는.
오! 와, 씨.
아, 여기서 이렇게 뛰어가는데 신욱이 형 밀었잖아요. 그럼 여기서 그냥 꺾여서 <laughs>
그 저번 주에 풋살하다가 민철이 신욱이한테 몇 번 부딪혔거든.
근데 아까 아까 쫄아가지고
<laughs> 그래서 어, 어 그래서 아까 쫄아 쫄지 마. 근데 민철이 그러잖아. 아 어떻게 안 쫄아요? <laughs>
민철이 분명히 스타트 빨랐는데 이래 가다가 이렇게 갔는데.
풋살할 때 좀 혼났거든. 신욱이 그날 몸 컨디션 존나 좋아가지고.
근데 신욱이 이 순간 스피드 진짜 빨라.
어 순간 스피드가 좋아. 엄청 좋아.
어떻게 저러지?
근력이 존나 좋은 거지 뭐.
저 신욱이 원래 말랐죠.
어 말라서 됐어 신욱이도 원래.
그때 장난 아니었잖아. 어, 팔.
안 벌어줘? <laughs> 아 레프리! <laughs>
자, 좋다. 공 차는 거 빠르네. 근데 풋살, 풋살하기도 하고.
어 됐다. 아! 오! 아 역시 박정환.
정환이 형 헤딩 잘하네.
그러게 오늘 헤딩 잘하네.
원래 원래 안 그랬는데.
기가 막히네 오늘. 아 좀 멀리서 찍어 너무 가까워.
그러니까 그렇게 왜 막은 거야? 열심히 막아놓고서 자리를 잡아야지 막았어.
<laughs> 아 정환 나이스! 아씨 쉬니까 존나 춥다 근데.
어, 근데 나 이거 벗고서 못 뛰겠는데?
아 나 좆됐는데? 패딩 이거 입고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정환이 거? 아 손도 시리고.
진짜 느려 있게 손도 느려.
아 아니 거기 서 있어.
벌려야 돼. 이거 벌려야 돼.
못 어, 벌려야지 이제 벌려야지.
타이가 아니야.
그렇지.
재봉이 형 짜증나.
재봉이 안으로 좁혔는데 지금 벌려야지 좀.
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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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렸어. 밑으로 벌렸어.
됐다. 어! 아 까비? 아 민철 좋아.
뒤에도 있다. 뒤에도.
잘 봤어.
저 요즘 헬스장도 다녀서 근력도 좋아졌어.
아 나도 헬스 나 지금 헬스 어 씨발 왜 딱딱해?
요즘에 안 좋아. 근력 진짜 좋아졌어. 기가 막히죠?
몰랑몰랑하다.
아, 형동이랑 훌륭하죠. 헬스하면서 빼니까 확실히
응.
몸 좀 올라왔어. 조깅도 뛰니까 좀 뛸만해.
더 뛰어야지.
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. 내가 체력을 올린다?
이 정도로 유지하는 것만 해도.
근데 체력을 올리잖아요?
어.
그럼 저 다칠 것 같아요.
음.
더 뛰어서.
또 생각 없이 그거 하다가 아, 좋아졌으니까 또 해볼까.
나 이제 이 빠른 거는 그냥 순간 스피드만 해야겠어. 타닥탁 하면은 어쨌든 가운데서 한두 명 지킬 수 있으니까.
그렇지. 그거만 해도.
근데 하이라이트 조금 나오겠는데요. 몇 명 좀 녹였는데 오늘.
아우. 상우야 몸을 잘 넣어. 씨발. 근데 다칠 것 같아. 가끔 보면은 상욱이 넣는 거.
근데 일주일 없으니까 강수를 못하니까 이제 카운터 먹고 있어서.
음. 음. 경기 너무 힘들어.
내 역할이 중요했네. 나이스.
아, 신경 좋았다.
나이스.
아니야.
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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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 쉬어.
재원아 오는데.
계속 가, 계속 가.
됐다, 이제 올려봐.
이제 해야 돼. 오.
오, 어?
오.
미안하다, 정환아. 못 찍었다. <laughs> 어우.
나이스 비.
홍찬이 좋았다, 이번에.
정환이 형 잘 쳤는데.
어. 근데 홍찬이 몸 잘 넣었다.
정환이 형 저기서 접었잖아요?
어.
안 치고 하고? 수비 녹았어.
홍찬이 직진이라.
네.
그건 맞아.
완전 수비 있어가지고.
어. 그래, 홍찬이 직진밖에 못해.
너무 추운데?
어, 너무 추워. 우와! 오! 답답한. 답답하면 네가 차든지! 완전히 그건데? 답답하면 내가 한다. <laughs>
형 보고 있다가 참 들어가. 아, 일출이 가운데 많이 있구나.
이 자리?
지금 사이드에서 좀 뛰어야 돼.
그게 맞지.
찢어야 돼, 지금.
차라리 동현이를 내리지. 근데 뭐 지가 뛰고 싶다 했을 수도 있지. 저 누구야? 아, 추승민이구나. 누가 뒤뚱뒤뚱 걸어가는데.
아, 승민이 형 살 많이 쪘어.
어, 살 많이 쪘어. 동그래졌어, 애가. 그리고 축구를 계속 안 했잖아, 승민이도 지금.
아, 그래요? 승민이 형.
어, 계속 안 나왔어. 승민이도 엄청 오랜만에 나왔을걸, 지금?
음.
영훈이도 이런 거 없구나.
저분.
응. 아닌가? 축구 축구 있네. 쉴 때 있구나. 다음 팀인가 보다?
이십오 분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?
음, 이제 곧 끝내겠지? 이번에 그거 하고 나면?
오! 샤이시 뭐
아, 이제 풋살이나 나가. 여기는 내 경기장이 아니다.
풋살도 좀 해야 되는데 자체전을. 재밌는데 자체전 하면 존나 웃기는데 애들. 오, 그 우기. 아이고 까비.